반갑습니다. 엑셀 디자인하는 튜터 엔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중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업무를 볼 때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많이 걸어놓고 사용을 하죠. 유효한 문자, 숫자 값만 입력을 할 수 있도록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많이 거십니다. 데이터 유효성 검사는 데이터 탭에 들어있죠. 데이터 탭에 데이터 도구 안으로 들어오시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는 리본 메뉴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걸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 가지 목록에 대한 유효성 검사를 거는 것이 아니라 표 만들기 기능을 이용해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다중으로 걸어보는 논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떤 표가 하나가 있는데 장난감을 선택을 했을 때 거기에 해당하는 어떤 주문 세트가 이렇게 종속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특정 장난감을 선택하게 됐을 때 거기에 해당하는 아래 품목들, 여기 장난감이 속해져 있는 아래 품목들을 이렇게 오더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가 원하는 주문 세트를 선택을 했을 때 주문량과 단가를 곱해서 총합계를 구할 수 있는 논리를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먼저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장난감 부분을 드래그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로 오시고 제한 대상을 목록으로 지정해 주시고 원본 이 부분에 마우스 클릭해 놓도록 하고요. 장난감이 들어있는 이 부분을 드래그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확인 눌러보시면 우리가 아까 데이터를 지정한 구간 안에 필터 탭이 생겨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 펼쳐보시면 데이터 유효성 검사 안에 넣어놨던 자료들이 여기 팝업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단순하게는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통해서 유효원값만 들어올 수 있도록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걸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정한 값 이외에 만약에 다른 값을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오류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통해서 들어가 있는 목록 이외의 값은 입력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지금 우리가 하고 싶은 건 뭐죠? 장난감을 선택을 했을 때 이 장난감 안에 속해져 있는 어떤 메뉴들을 선택해서 불러오고 싶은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표 만들기라는 기능을 익히셔야지 다중 데이터 검사를 걸 수가 있습니다. 장난감 목록 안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걸어 놓은 상황이죠. 이제는 표 만들기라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요. 여기서 하나의 규칙이 있습니다. 이것만 잘 지켜주시면 다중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걸 수가 있습니다. 장난감 목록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오른쪽 표에 보시면 장난감이 들어있는 이 목록들을 잠깐 한번 볼게요. 이 장난감 목록은 우리가 아까 데이터 유효성 검사로 사용했던 그 목록값과 이 목록이 동일합니다. 만약에 띄어쓰기나 또 다른 명칭을 비슷하게 입력해 주셔도 안 되고요. 정확하게 띄어쓰기, 문자 길이, 그리고 문자를 정확하게 똑같이 목록에 넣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표 만들기를 하셔야 되는데요. 표 만들기 하는 방법은 삽입 탭으로 이동을 하시고요. 여기에 보이시는 표라는 카테고리 안에 또 다른 표라고 되어 있죠. 이 구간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은 아랫부분에 Ctrl T라는 단축키도 팝업을 시켜줍니다. T는 테이블의 약자겠죠. 우리가 엑셀 도구 안에서 테이블이라는 단어를 쓰게 되면 표를 지칭한다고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됩니다.
여기에서 표를 만들게 할 구간을 범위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서 표 만들기의 이 리본 메뉴를 클릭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문자 구간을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굳이 범위를 잡아주지 않더라도 자동으로 인식을 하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보통은 서식을 입힐 때 정확하게 내가 표를 만들고 싶은 구간, 조건부 서식을 걸고 싶은 구간, 피벗 테이블을 걸고 싶은 구간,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범위를 잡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표 만들기 할 때도 정확하게 데이터 구간을 잡아주시면 되겠죠. 지금은 문자가 이렇게 빈칸을 여백으로 해서 띄어쓰기가 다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범위를 굳이 지정해 주시지 않으셔도 문제는 없으십니다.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을 지정을 하고 머리끈 꼭 포함을 해주셔야 돼요. 확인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장난감 이 부분에 필터 탭이 자동으로 생겨납니다. 표 디자인이라는 탭 메뉴가 생겨났고요. 여기 보시면 필터 단추라는 부분에 체크박스에 체크가 되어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필터 탭이 없어집니다. 보통은 필터 단추를 기본 세팅해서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머리글 줄무늬행 이 부분도 클릭해 보시면 아까 우리가 목록으로 지정했던 구간이 생략이 되어 버립니다. 숨김 처리가 되거든요. 다시 한번 클릭을 하면 숨김 처리된 목록이 팝업이 되고요. 줄무늬행 이 부분도 한번 눌러볼까요? 아까는 색칠이 칠해져 있었는데 이제 색깔이 없어졌죠. 요약행 이 부분도 클릭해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숫자가 팝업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열, 그리고 줄무늬 열, 첫째 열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면 강조를 하는 메뉴라고 일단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기본 세팅된 상태로 표 만들기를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아이언맨 장난감 부분에 셀 포인터 위치해 주시고 삽입 오셔서 표 만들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범위를 자동으로 지정을 하죠. 머리글 이번에도 포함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단축키 컨트롤 T 해서 범위를 지정해서 한 구간씩 표 만들기를 해주도록 할게요. 표 만들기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있어요. 표 만들기 한 이 테이블을 클릭을 하면 표 디자인이라는 메뉴가 팝업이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가장 좌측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이 구간에서 이 표에 대한 이름을 정의해 줄 수가 있어요. 표 이름을 표 15번으로 그냥 놔두면 안 됩니다. 여기에서는 목록 이름과 동일한 표 이름을 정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중 데이터 유효성 검사가 걸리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 구간에 오셔가지고 더블 클릭해 주시고 드래그 해 주시고 복사해서 아까 표 만들기 했던 이 부분에 복사 붙여넣기 하고 엔터 치도록 할게요. 이 작업을 모두 반복을 해 주셔야 돼요. 표 만들기 하고 표 이름 정의가 끝났습니다. 이제 다중 데이터 검사 유효성을 걸 수 있는 준비가 된 상황이거든요. 장난감 이 부분에 오셔서 마우스로 이렇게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에 우리가 아까 데이터 유효성 검사 안으로 집어넣었던 값들이 팝업이 됩니다. 주문 세트 구간을 드래그해서 범위를 지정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데이터 탭으로 오셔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클릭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제한 대상을 목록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본 이 부분에 마우스 커서 위치해 두시고요. 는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indirect라는 함수를 적어 주셔야 됩니다. 괄호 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참조할 구간은 어디냐면 장난감이 들어있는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을 선택을 해 주시는데 혼합 참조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열만 고정을 해 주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이 아랫부분에 전체적으로 값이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죠. 왼쪽에 있는 이 장난감 목록을 참조해서 표 정의한 이름에 표에 들어있는 목록을 가져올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indirect 함수를 이렇게 넣어주도록 할게요. indirect 함수는 인수로 주소값 또는 쌍따옴표 안에 어떤 문자로 인식을 해 주셔야지만 기능이 작동이 되는 함수죠. indirect라는 함수를 입력해 주시고 괄호 닫고 확인 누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구간에 또 다른 필터 탭이 생겨났습니다. 아이언맨 장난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이언맨 장난감 안에 들어있는 필드 값은 파스타와 감자전이라는 목록이 들어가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해 주셔서 펼쳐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이언맨 장난감이 선택이 되어진 구간에 주문 세트 이 부분을 필터 탭 클릭을 했더니 파스타하고 감자전 이 두 가지가 팝업이 됐어요. 하나 선택을 하고요. 두 번째 구간에서는 캡틴 아메리카 장난감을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여기에 캡틴 아메리카 장난감은 감자튀김과 고구마가 들어있죠. 펼쳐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감자튀김과 고구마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스파이더맨 장난감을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오른쪽 주문 세트로 오셔서 필터 탭 펼쳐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을 확인했더니 세 가지 메뉴가 들어있어요. 김치전, 떡볶이, 샐러드. 김치전, 떡볶이, 샐러드. 잘 팝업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주문량을 그때그때마다 숫자로 입력을 해주시면 될 거고요. 단가를 오른쪽에서 한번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는 하고 VLOOKUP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이 되는 장난감 이 종류를 찍어 주시고요. 콤마하고 범위를 기준값이 들어있는 열번호를 1번으로 해서 이렇게 드래그 하도록 할게요. 찾아오고 싶은 값은 두 번째 열에 있기 때문에 콤마 찍고 2 입력하도록 할게요. 콤마 찍고 정확하게 일치한 값 0 하도록 할게요. 중간에 이 부분 우리가 절대 참조 안 했죠. 복사해서 우리는 아래로 붙여 넣을 거기 때문에 범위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F4번 눌러주시면 범위가 절대 참조되죠. 엔터 치도록 할게요. 아이언맨 장난감 5,000원 잘 출력이 됐네요. 드래그 다운해서 값을 채워 넣도록 할게요. 앞에 기준값이 없기 때문에 NA 오류가 출력이 됐어요. 첫 번째 구간에 마우스 커서 위치해 두시고 는 다음에 if error 함수 입력을 하고요. 가장 끝 구간으로 이동을 해서 오류일 경우 쌍따옴표 두 개 찍어서 빈칸으로 출력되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닫고 엔터 쳐서 자동 채우기 핸들 통해서 값을 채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값이 잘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죠. 여기서 주문량 제가 3개를 입력했어요. 엔터를 쳤습니다. 아랫부분에 전체 합계가 들어갈 수 있는 sum 함수가 들어가 있고요. 총 합계를 한번 구해봐야겠죠. 이 부분은 총 합계라기보다는 총 매출이 될 수도 있겠어요. 는 해주시고 주문량 곱하기 단가 해주시면 합계가 나오겠죠.
이 부분도 드래그해서 값을 채워 넣도록 할게요. value 오류가 떴네요. 동일하게 이 구간에 오셔가지고 if error 하도록 하고요. 가장 끝 구간으로 이동해서 오류일 경우 쌍따옴표 찍어서 빈칸이 출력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괄호 닫고 엔터를 치면은 값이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자동 채우기 핸들을 통해서 값을 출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중 유효성 데이터 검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중 데이터 검사를 걸기 위해서 표 만들기, 데이터 유효성 검사의 참조 구간 안에 indirect 함수가 들어가는 논리에 대해서도 배워봤습니다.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감사합니다.